노미오다이 이게 술 우리 얼마씩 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있는 술을 마음껏 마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 42분이고요. 오늘은 인천 대리점 모임이 일본으로 전지훈련을 떠나면서 마지막 납회식을 갖는 날입니다. 한 달 전에 valet parking 예약을 했고요. Valet parking 장소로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주차 예약을 2공항으로 안 하고 1공항으로 예약을 해놔가지고 한참 시간 끌었습니다. 새벽 시간이라서 그런지 많지 않고요. 검색대도 두 곳만 열었네요. 와, 조용히 있네. 골프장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야?
고쿠사이 <laughs> 컨트리 클럽, 여기는 처음 와보고 보는데요. 예상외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야, 골프장이 옛날에는 상당히 고급 골프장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골프장은 멋지게 생겼네요. 아주. 중산, 낙하야. 아, 낙하를 가운데로 낙하, 야마, 중산, 아웃코스, 인코스, 낙하, 야마. 모모의 전지훈련의 첫 번째 시구자는 이수근 회장님이십니다. 어허! 오비 없습니다. 가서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어이가 들어왔어. 다음. 자, 3번 타자 김윤희 선수 나왔습니다. 예.
좋다. 잘 갔어, 잘 갔어. 자,
최프로. 일본에 뭐, 일본 골프에 뭐, 정해야 된 우리 최프로. 보나 마나네.
아, 이거 한 판 해보면 금방 알아. 야, 골프장 죽인다, 씨.
근데 이게 뭐
그리고 사진으로 찍어드려? 자, 햇살이 싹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일본은 겨울에도 햇빛만 나오면 따뜻해요. 햇빛이 들어가면 추워지고 참 신기하고. 일본도 지금 5시면 해가 사라져서 빨리 끝내줍니다. Good shot. 아, 골프장 좋네. 확실히 일본 골프장들이 좋긴 해요. 파란 하늘. 자, 저희들이 오늘 후쿠오카 국제시시에 와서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니혼고 스트라이크 하는 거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D팀 보고, 아, 여기 파스가 엄청 밀리네. 자, 140m인데 바람도 세고 해서. <laughs> 야, 씨. 건너갔나? 아, 바람 엄청 세다. 가운데 보고 있자. 아, 아유, 이거 올라왔다, 올라왔어. 아리까리.
올라갔어, 올라갔어. 한거 가면 다 이난 거 아니에요. 오! 오!
아란테. 빵카.
아하.
빵카, 빵카. 김주원 프로님.
매일 이거는 매일 통신을.
오, 이거 좋아.
좋았다.
오, 좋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Good shot. 어.
이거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이거 줘봐, 줘봐, 줘봐. 니온 사케 2개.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 소시지.
사이드 메뉴. 소세지, 오케이, 오케이. 주스 먹자. 그거 저 키, 로커 키.
나카키.
라카? 캐시?
로카키, 로카키.
나카.
있어요, 형.
200.
2A5.
여기 저 컵, two cup.
2A.
아니, 이거 두 개.
2, 2, 2. 이거 먹는다고?
아니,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아니, 이거 계란 두 개 먹어요.
토, 제발.
코프, 코프.
뽀뽀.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찍어놔야 또, 야, 우리 그늘집에서 한 잔 빨고 갑니다. 지금 뭘 먹냐면은 원컵 오제키. 사케 원컵 오제키.
이거 계란 하나 먹어.
아, 토.
가자, 가자, 가자.
자, 입니다.
자, 건배! 아싸. 아, 이 맛이야. 네. 그래도 우리가 같이 먹은 옥성이랑 한편 할 거야.
좌측 갔어.
와! 야, 나 지금까지 김 사장하고 공 치면서 이렇게 잘 맞는 게 처음 본다, 진짜. 이번에
늘 그래, 늘.
이제. <laughs> 누구냐, 이봉영이 쓰는 거 있잖아.
아리가.
무사시 634 샤프트 사놨어. 내가 피팅하려고.
샤프트는 무사시야.
무사시로. 와, 이제 조영이랑 나랑.
형님. 승원이 형 나 따라왔다. 위에서 찍지 마소. 남벌이 없어.
웬만하면 뭐라 그럴까, 옛날 여자들이야 성향이. 그러니까 좀 하는 거야.
다들 행복해 보이고요.
그렇지. 나도 70년대 이후로 넘어간 애들은.
재미있게 놀다 갈 거고요. 인천 대리점 모임입니다. 자, 나인홀도 지금 점심 먹으러 왔다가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골프장은 우리가 일본에서 보는 그런 구조의 골프장들이고요. 저 아저씨 뭐야? 그런 구조들이고 골프장 형태도 비슷해요. 근데 그 그린 자체가 지금 여기는 좋지가 않네요. 빠르지 않고. 이렇게 지금 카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후반 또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나마타 쪽으로 갔다 왔기 때문에 이번에 나카야마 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아이고.
하늘도 파랗고 소주 맥주도 한 잔 쫙 마셨고
남아 아직 비가 멍멍하고 남아.
왜?
마음도 노곤해지고.
아, 나 지금 비가 멍멍하고 아주 죽겠다. 벙 떠 있는 기분이야.
자, 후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거 코로나 아니야?
남바 사니까.
4, 4, 5, 6, 7, 8, 9.
아, 골프 장마이 요즘 왜 이럽니까?
6개 남았잖아.
오늘 또 호구되고 있습니다. <laughs>
잠만이야 그래.
매일 호구인데 뭐.
본전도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아, 나씨.
최프로 매일 호구인데 뭘 그거 가지고 자꾸 얘기합니까?
야, 하다못해 신옥생이가 나더러 지금 호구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몇 개 먹었는데?
아, 지금 4번 홀 파5 치고 있는데요. 갑자기 비가 지금 내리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지금부터 이제 공을 맞기 시작했고요. 드라이버 우드, 아, 내가 그동안에 안 맞았던 이유를 드디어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레카 하고 있습니다. 유레카. 내일부터는 죽었습니다. 팔 앨범만 나오면 끝내줄 겁니다. 이제 유레카. 아, 골프 코스 멋있습니다. 재밌고. 자, 이게 버디 한 방씩 버디 한 번 했더니 다 무너졌습니다.
이거 한번 찍어봐. 170 얼마 나오는데?
지금 완전히 무너졌고요. 이제 버디 두 개 딱 해가지고 정리 싹 하겠습니다.
156이야.
9번 홀이네. 9번 홀 마지막 홀 같고요. 144m 파3 홀이고요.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컴컴합니다. 지금 보세요. 어두컴컴. 침울해 하지 않고 행복한 표정들입니다. 돈 있고 속 좋은 사람 없다 그러더니 행복한 표정이네요.
나는 행복을 지금 못합니다.
이분이 제일 행복해 하는 것 같아요. 아, 골프장 홀인을 해서 기념식수를 하신 분들이 버디 못한 사람도 있나 봐요. 와, 이거 파3가 이게 지금 바람이 불어서 되게 힘들겠네 이거. 끝에 자리 잡고 있네요. 아씨, 여기가 내가 묵을 곳이네. 그러니까 독방에 들어가서 먹든지 말든지 취하든지 알아서 하라 이거야. 여기 다 비워준 거야.
여기서 먹으라고 우리는.
싹 비워준 거야. 아니, 뭐, 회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쪽 저쪽이 아니라 저쪽 위에 모시든지.
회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모시고 오면 되지.
노미오다이. 이게 술, 우리가 얼마씩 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있는 술을 마음껏 마실 수 있습니다.
어디 뭐 있냐?
사케, 양주, 와인, 생맥주, 커피. 자, 요거 완전 오리지널 정종이네. 샤케주. 기다려. 저쪽 방으로 가, 방으로. 자, 이제 골프 치고 호텔로 들어와서요. 식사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팀은 노미오다이, 일본 호텔에서 특수한 것인데요. 술 종류는 먹고 싶은 대로 90분 동안 무제한 풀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뷔페식도 잘 나오네요. 맛있게 드세요. 아침 먹으는데 웨이팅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28일 여행 이틀째고요. 간단하게 아침 때리고 골프 치러 가겠습니다. 아침 식사하고 올라와서 시간이 조금 남아서 녹차 한잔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내가 뭘 차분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하나의 데코레이션 장식인가? 여보쇼, 뭔가?
아, 그 사이에 D팀들이 또 도착을 했습니다.
D팀.
자, D팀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치세요.
많으십니다.
D팀 출동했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이분들이 비스 인천 대리점 모임입니다. 준비하시고. 아, good shot. 준비하시고. 쏘세요. 다 와우야. 안산의 폭주족 심장구 나왔습니다. 김사장님 일로 와. Good shot. 와. 야야야, 시작.
자, 골프의 신. 야.
쫄리게 골프 치네. 매너가 있어야지 사람이.
Good shot! 자탄입니다, 자탄.
아, 오늘 운전하고 이거 캐디하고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치겠습니다. 이거 VJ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3on 딱 올라가 있고 한 10m 정도 되지만 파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것 같네요. 자, 우리 저 바로 D팀입니다. 야, 골프장 위치가 로케이션이 아주 뛰어나네요. 제주 중산간 지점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 앞바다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저기가 현해탄입니다. 현해탄. 코스 관리도 잘 됐고 새벽에 다 풀을 다 잘랐네요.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어차피 인천 모임인지 다 얼굴 보면 알아. 씨. <laughs> 와, 지금 3번을 파3, 3번을 파4 왔고요. 여기 바다가 지금 요 가까운 데 있네요. 현해탄. 아, 근데 앞에 또 늑장 프레이들 만나가지고 아주 골치 아픕니다. 도로 보고 치면 되겠군.
자, 경치도 좋고 프로 선수인데 이거 오비 안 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잘 치십시오.
아, good shot!
근데 이게 오비로 보이냐? 좋아요. 하늘엔 독수리가 날고 바다도 보이고 공도 치고. 아, 아우, 야, 형 따라하네. 아우, 야, 스트레이트 언덕 맞으면 소리다. 아, 좋아요. 아, 제일 오른쪽이 맞습니다. 근데 잘 쳤어요. 자, 4명이 다 올려놨고요. 이제 붙여 먹기네요. 아, 근데 우리가 한 명이 절어서 왔어. 가야 되겠네요. 아, 거리는 잘 맞춘 것 같은데. 오, 오케이. 이건 짧고. 아이, 그러세요. 보디 한번 하세요. 바다 현해탄이 쫙 내려다 보이는 기가 막힌 홀이네요. 단풍도 살짝살짝 들고. 파3인데 208야드. 오, 찍히기는 지금 핀까지가 225야드가 찍히는데.
양도 넣어야 돼?
나 지금 보복하는 거야. 씨발로 안 줘가지고 아까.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라고?
아니, 나부터 하고, 나부터.
아이. 아, 양도 안 줘.
양 줬잖아, 내가.
들어갔어.
와, 억지로 들어가네, 억지로 들어. 자, 여기 유니 컨트리 클럽 골프장이 상당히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데코레이션도 좋고 너무 undulation도 좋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현해탄이 저쪽에 바라 보이고 있고 골프장 조건 좋네. 이쪽으로 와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저 구마모토나 일로 갈 필요 없을 때. 자, 이제 9홀, 9개 홀 다 돌고 18홀 왔고요. 파4 401야드입니다. 자, 여기 클럽하우스 쫙 보이는 곳으로 내려치고 그 앞에는 태평양 현해탄이 쫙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우리의 호프 장구 원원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예쁜 표정 지어보세요.
저렇게 찍어야 예쁘게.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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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홀 잘 쳐봅시다. 화이팅! 아, 이 아저씨들 뭐 골프 치면서 술을 찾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우리는 저 가서 그늘집에 가서 정육 먹을 거야.
자, 지금 게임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스코어 좀 한번 찍어드려요.
그 스코어 고장 났던데?
아니, 그거 찍으면 안 되고 카드 주세요. 우리 앵꼬야.
와, 골프는 열심히 치고 있네.
술 달라고 그런 거 나한테? 응. 주태백이란 나한테 누가 주태백?
다 같이 먹어야지.
술 먹는 사람들이 어딨어? 완전 주태백이네.
다 같이 먹어야지.
에?
주태백이 보복하고 있어 지금. <laughs> 주태백이라 그래서 보고.
안 먹어.
아, 한 잔씩 줘 빨리 상대도. 자, 오늘 주태백이도 한 잔 줘.
7개.
주태백이는 안 마신대. 마셔?
일곱, 일곱, 여섯.
너무 오래 기다렸잖아.
맛있는 남아비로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지? 마셔, 마셔. 쭉 마셔.
그래요?
스포츠는 음주다.
그래요?
아, 나도.
그래요?
스포츠는 음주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또 오늘 시원한 이치방 시보리 남아비로 한잔 하시고 건배. 어떻게 한다고? 뭐 어떻게 한다고? 야, 뭐 화끈하고 좀 한번 해봐.
우린 어찌됐거나
야, 건배, 건배.
건배.
견디셔.
화끈하고 건배.
견디셔.
그때 성렬이 술 먹이지 마. 술 먹는 순간에 네 지는 거 알지? 작전이야 좀 다.
아니야, 지가 먹자.
이치방 시보리 거품 태본.
거기다 놓았나 봐.
아니야, 컵을 넣어놨다가.
어, 맞아, 맞아. 컵을 놓았다가.
하여튼 일본 놈들은 요리에 대한 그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뭐든지
맞아, 일본이 요리가 우리나라
숙성하는 것도 그렇고, 어? 참치도 우리나라 가면 비린내 엄청 나잖아. 얘네들 비린내 나잖아.
우리나라 셰프들이 제대로 큰 사람들은 일본 와서
그런 게 기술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즐거웠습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또 붙는 거야.
I love 하트 오케이 오케이.
붙으려면 제대로 붙고.
네, 오케이.
결과가 이렇고, 어?
모노 플레이가 뭐.
아, 토마토 프레이 오케이. 예, 예. Golf bag keeping.